무릎이 안 좋은 것이 무릎 자체에서도 올 수가 있고 허리에서 올 수가 있는데, 무릎 자체에서 오는 것은 내측에 여기 아파요. 여기 곡천혈자리, 예, 여기하고, 자, 반대쪽도 한번 봐볼게요. 여기는 안 아파요.
그렇게 안 아파요.
그럼 여기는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무릎은 아픈 쪽만 해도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바깥쪽이 안 좋을 때는 여기가 아픈데 여기는 어때요?
괜찮아요.
괜찮죠? 예. 자, 여기도 괜찮고요.
괜찮아요.
그러면 무릎은 자체에서 아픈 것은 왼쪽에 곡천혈만 아픕니다. 그러면 먼저 곡천혈자리 운동요법을, 자, 여기를 잡아주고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자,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두 번은 편하게 하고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자, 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이렇게 하면은 무릎 자체에서 온 것은 편해지는데, 지금 보면은 여기를 눌러볼게요. 여기가 더 아파요. 그러면 허리에서 온 게 더 심합니다. 이쪽은 여기가 아프니 여기는 덜 아파요.
네.
그러면 허리에서 온 것을 하기 위해서 엎드려 주세요. 얼굴 여기다 대고. 여기 위중혈 자리는요, 무릎에 이상이 있을 때 허리에서 왔을 경우에는 여기하고 여기하고 움푹 들어간 데 잡고 이 가운데입니다. 반대쪽도 혈자리 잡는 것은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자, 가운데. 그럼 여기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는 누르면 많이 아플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눌러볼게요.
그렇게 안 아파요.
그렇게 안 아파요. 근데 무릎 자체만 안 좋은가 아니면은 골반도 틀어졌는가 한번 봅니다. 무릎 좀 붙여주세요. 힘 빼시고 다리도 짝짝이에요. 자, 올려볼게요. 이쪽이 길어요. 우리 저기도 골반이 틀어진 지가 오래됐네. 힘 빼시고. 자, 근데 벌어지는 거 이쪽은 내려가고 이건 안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쪽이 더 아파요. 운동은 위중혈을 자극이 될 정도로 세게 안 누릅니다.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두 번은 편하게 하고, 자, 올리세요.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올리세요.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자, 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한쪽만 하고, 자, 무릎 좀 붙여주세요. 딱 맞아집니다. 골반이 잡히니까. 네. 자, 여기도 똑같아지고. 아까 이쪽으로 돌아갔는데 돌아가니까 이상하죠?
네.
네, 딱 이렇게 맞습니다. 근데 효과를 증대시키기 위해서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자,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두 번은 편하게 하고, 자, 올리세요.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다시 더 올리세요. 하나, 둘, 셋 내리세요. 양쪽 다 끝나고 무릎 좀 붙여주세요. 지금 편할 거예요. 네. 이것도 양쪽이 똑같습니다. 지금. 네, 이렇게 편해집니다. 자, 내려와 가지고 움직여 보세요.
가벼워.
네. 무릎 그냥 편해져요.
무릎에 가벼워졌어.
네. 네.
발 가벼워.
몸이, 근데 중요한 것은 이걸 하면은 내가 한쪽으로 몸이 중심이 이렇게 갔던 것이 양쪽으로 고르게 돼가지고 몸이 반듯한 것을 느껴지게 되는 거예요.
응. 어, 어, 그래요?
네, 네.
어, 주방에서 할 때 항상 히, 왼쪽은 막 이런, 예.
네, 왼쪽 다리 힘이 들어가요. 네. 그렇게 하는데 지금은 양쪽 똑같이 서 있어도 편해요.
어, 우리 손녀가 항상 1월 1일 날 그러더라고.
네. 네.
할머니가 지켜야 될 것이 딱 있다고 약속을 하자고 하더라고.
네. 네.
한쪽으로만 기대지를 말라고 하더라고.
네. 네. 그러니까 몸이 틀어져서, 네, 골반이 틀어져서, 네.
몸이 틀어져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러네.
여기까지.
아, 감사해요.
자, 붙여줄게요.
어.